벌써 다이어트를 시작한 지 한 달이 지났네요. 다이어트 시작하면 단백질 많이 먹어라 이런 말 되게 많이 들으시잖아요. 아는 단백질이라고는 닭가슴살밖에 없어서 닭가슴살만 주구장창 드시고 계시는 거 아니시죠? 사실 제가 그랬는데요. 저도 오 일 동안 닭가슴살과 밥만 먹어봤어요. 밥 위에 닭가슴살, 밥 옆에 닭가슴살. 진짜 질리더라고요. 이 맛없는 걸 언제까지 먹어야 되지? 퍽퍽하고 물리고, 그렇다고 일반식을 먹자니 다이어트 같진 않고 좀 더 부드럽게 지속할 수 있는 다이어트 식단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냈습니다. 바로 킹닭 닭다리살입니다. 이 킹닭 닭다리살은 단순히 그냥 닭다리살이 아니에요. 다이어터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지속 가능한 식단을 위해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한 팩에 이백 그램으로 단백질 삼십팔 그램, 지방 이십 그램으로 단백질은 높고 지방이 적당히 있어서 균형을 잡아줍니다. 가격은 백 그램당 천칠백 원대라서 요즘 시중에 있는 닭가슴살, 닭다리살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게다가 냉동 보관이 가능해서 대량으로 사놓고 오래 먹을 수 있습니다. 저도 이번에 열 개 또 재구매했잖아요. 그리고 아래 저 가격으로 살 수 있는 링크 고정 댓글에 한번 넣어놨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확인해주세요. 진짜 맛있어요. 기존에 한 끼 통살 닭다리살도 제가 먹어봤잖아요. 백 그램당 이천 원이 넘고 심지어 두 개씩 밥이랑 먹는 게 저는 불편했거든요. 근데 이건 이거 하나에 이거 하나 이렇게만 먹어도 한 끼가 뚝딱 해결됩니다. 저한테 딱 식사용으로 안성만춤이더라고요. 단점으로는 여성분들은 다 못 드실 것 같으니까 반 잘라서 밀폐 용기에 넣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맛은 어떻냐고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훈제 닭다리 구이 같은 느낌입니다. 조리하면 수분이 많아서 촉촉하고 기름기도 적당히 있어서 고소한 풍미가 진짜 좋아요. 단 훈제향이 조금 예민하신 분들은 살짝 양념해서 볶거나 저칼로리 같은 소스 찍어 드시면 좋습니다. 저는 여기서 킹닭 닭다리살과 밥, 그리고 저칼로리, 저칼로리 머스타드 소스, 상추 이렇게 해서 한 끼를 먹습니다. 또 상추랑 같이 먹으면 혈당도 잡아주고 저칼로리 소스도 과하지 않게 뿌리면 맛을 더 극대화할 수 있죠. 심지어 한 끼 먹잖아요. 배도 부르고 힘이 납니다. 간식이 생각이 안 나요. 애써 또 닭가슴살만 먹다가 한번 폭주해서 치킨, 피자 이런 거 먹었거든요. 그래서 또 실패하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하면 칼로리를 조절해서 먹을 수 있을지 많이 공부하고 생각해봤는데 이 방법이 저에겐 가장 잘 맞고 또 맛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집에서 먹는 일반식보다 맛있고 간편하니까 꼭 드셔보세요. 정리하자면 닭가슴살만 먹기 지겹고 일반식만 먹자니 죄책감 들고 그런 분들에게 필요한 게 바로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 식단이에요.
그걸 채워주는 게 저는 바로 이 킹닭 닭다리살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 남겨놨으니까 한 번씩 구경해보시고, 제가 다이어트를 한 달 동안 해보면서 느낀 건 다이어트는 참는 게 아니라 지속 가능한 방법을 계속 연구하는 거예요. 그 연구한 방법 중에 하나로 저는 이 다이어트 식단을 여러분에게 꼭 추천합니다. 그럼 맛있게 드십시오. 최장혁의 다이어트는 계속된다!